오늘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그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이해를 돕기 위해 왔다며 오늘 공유하고자 하는 것은 리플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라는 점을 먼저 강조했습니다. 또 규제에 대해서는요, 중앙은행들과 관계를 강화해 나가며 대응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리프리아는 송금 서비스가 진입 장벽이 낮지 않느냐라는 질문에는 국제적인 지급 가치망은 파트너사가 많아지고 고객이 늘어날수록 입지가 견조해진다며 이 부분에서 시장에 먼저 진입한 리플은 오히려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자신은 암호화폐가 아닌 디지털 자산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지금은 맞는 것 같다고도 설명했는데요. currency is a traditional something you can use to transact efficiently and broadly. Very few people, even in the crypto community, have used these yet. You know, Bitcoin or XRP to buy something. that doesn't mean that they won't ever be currencies but today i call them digital assets because that's i think what they are 그리고 앞서 다른 많은 곳에서도 나온 질문이었을 코인베이스 상장설에 대해서는 예상을 벗어나지 않고 코인베이스 관련 발표는 할수 없다면서 파트너십은 양사가 합의했을 때 하는 것이라고만 말했습니다. 리플의 CEO의 방한 기자간담회의 핵심 내용 여기까지 전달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블록미디어의 김민지였습니다.